국민 건강과 함께하는 책임을 갖고 있는 약사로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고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벌레한테 물리는 약인데 한 제조회사에서 불량 제품을 만들어 놓고 한 달 전부터 연락을 취했지만 이렇게 방치해 놓고 무관심하게 제품을 소홀하게 관리한 회사는 제가 40년 약국 경영 하는 동안에 처음입니다.
물렸을 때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런 경우는 앞으로 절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뚜껑을 열고 스폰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 바르도록 되어 있는데 열게 되면 전부 다 이게 이와 같이 불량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가지고 간 고객들은 전화 와서 이런 불량 제품을 판매한다고 한두 사람이 아니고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약국 경영을 못할 정도로 우리 근무하는 약사님들이 원성이 자자합니다. 특히나 날씨가 덥고 짜증난데 정말 안타깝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